이거, 이거 보이시죠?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하실 수 있겠어요?
아니, 만들 수 있지만 제작 비용이 좀 들겠는데요.
음, 금은 십사 캐럿로 해주시고요. 나머지 보석은 이미테이션으로 해주세요.
그럼 이런 느낌이 잘 안 날 텐데.
괜찮아요. 그리고 목걸이 여기 공 모양 있잖아요. 이거요. 네. 여기에 이니셜 새겨주세요. 이제이. 아셨죠? 그리고 팔찌에는 공 모양 빼주시고요.
요구 조건도 많으시네.
아, 뭐 소중한 사람한테 선물하려고 그래요. 얼마나 걸려요?
시간 좀 걸리겠는데요. 이거 하나하나 만들어서 매달아야 하는 거니까.
음, 되도록 빨리 해주세요. 응? 아, 잠깐만요. 아버지예요? 안 돼요. 아, 제가 조금만 참으라고 했잖아요. 돈 있다고 하면 집행유예를 풀어준대요? 아버지, 아버지!